평범해 보이는 칠순잔치 현장. 그런데 엄청난 폭발음과 함께 뭔가가 창문을 부수고 들어왔죠.
괜찮아? 엄마, 엄마,
들어온 것은 바로 난데없는 고압가스. 고압가스를 피해 건물 밖으로 대피하였더니 지상의 사람들도 무언가로부터 급하게 도망치고 있습니다. 그들의 뒤에 보이는 정체 모를 하얀색 가스는 접촉한 모든 사람들을 닥치는 대로 죽이고 있었죠. 일단 급한 대로 다시 건물 위로 올라가려고 하는데 누나가 넘어지는 바람에 가스를 마셔버리고 맙니다. 콜록콜록. 급하게 구조해서 죽음까지 이르진 않았지만 뉴스 속보를 보아하니 시급하게 치료가 필요한 위독한 상황.
수분 내에 사망에 이르게 하는 유독
불행 중 다행인 것은 옥상으로 대피한 사람들을 헬리콥터가 구조 중에 있다는 것이었죠. 하지만 예상하셨다시피 열려있을 리가 없습니다.
왜 이래?
뭐 안 나오고 뭐 하고 있어? 아유, 옥상문이 잠겼어.
뭐?
옥상문은 밖에서는 열리지만 안에서는 절대 열 수가 없습니다. 게다가 최악인 것은 그 가스가 시간이 흐를수록 점점 건물 위로도 올라오고 있다는 것이었죠. 고민하던 용남은 방법이 단 하나뿐이란 것을 깨닫습니다.
근데 손에 그건 뭐야?
이거 아무것도 아니야. 어, 잠깐만. 우리가
어? 어?
이거 방탄유리야 이게!
방탄유리랍니다. 그만 돌아가 주세요. 하지만 포기를 모르는 불꽃 용남은
방탄! 방탄! 방탄!
죄송합니다. 지속된 시도 끝에 창문을 깨트리는 데 성공하지만 피터 파커가 아닌 이상 옥상으로 올라갈 수 있는 루트가 전혀 없었죠. 하지만 수년간 산악동호회 에이스로 활동하던 용남의 눈에는 길이 보입니다.
오빠 미쳤어? 지금 뭐 하는 거야?
의주야, 로프나 끈 아니면 비슷한 거라도 있으면 좀 찾아봐줘.
뭐?
있는 것들을 모두 끌어모아 봤지만 실질적으로 쓸만한 것은 로프뿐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죠.
영수야, 너 운동화 벗어.
오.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영남이가 뭐, 뭐 어쨌는데?
용남은 현재 구할 수 있는 최소한의 안전장비만 세팅하고 나서 반대편 건물로 점프를 하죠. 그리고 영화는 이렇게 끝이 납니다. 이제 모두 돌아가 주세요. 아, 장난이고요. 말도 안 되는 악력으로 난간을 붙잡은 채 버티고 있는 우리 용남이. 가족들은 그 와중에 트롤 짓을 하고
당기지 마세요. 그게 더 위험해요.
당기지 마! 풀어! 천천히!
대체 어디에 써먹을 거냐며 욕을 처먹으면서도 매일 철봉을 놓지 않던 용남은 반대편 건물에 오르는데 성공합니다. 하지만 이제 시작이었죠. 최종 목표는 원래 있던 건물의 옥상이기 때문입니다. 이 의미는 또다시 점프를 해야 된다는 것이었죠. 같은 동아리 활동을 하던 의주는 삶에 치이면서도 버리지 못하고 간직하고 있던 클라이밍 장비를 용남에게 던져줍니다.
오빠!
이쪽으로 넘어와!
분필을 부셔서 송진가루를 만들고 머릿속에 길을 그려본 뒤 거침없이 올라가기 시작하죠. 그리고 봉 하나를 들더니
할 수 있어, 용남아.
자기 최면을 걸고 상상만 해도 쏴버릴 것 같은 파쿠르 쇼를 하기 시작합니다. 표정이 후회로 가득하신데 다시 돌아오긴 너무 늦었단다, 친구야. 영화 엑시트는 굉장히 신선한 재난 영화였는데요. 우선 대부분의 재난 영화에서 등장하는 엘리트나 특수요원이 주인공이 아니라 평범한 백수 청년 용남이가 주인공이죠. 또 쓸데없는 취미라고 맨날 구박받았던 용남이의 산악동아리 경험이 특정 위기 상황을 맞아서 가장 필요한 필수 능력으로 거듭납니다. 재난 상황보다는 이 캐릭터들이 생존하는 방식에 포커스를 맞춰서 보여주는데 특히 클라이밍을 접목시킨 도심 탈출 과정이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정말 다양한 루트의 건물 클라이밍이 등장하고 이를 상상도 못했던 방법으로 올라서 보는 재미가 쏠쏠한 것 같습니다. 아무리 둘러보아도 일반적인 시선으로는 도저히 탈출구가 없는 막다른 옥상에서 건물과 건물 사이를 이동하고 오르면서 스릴감을 선사하는데요. 그러면서도 특유의 코미디와 결합되어서 웃음도 선사하기 때문에 굉장히 유쾌한 재난 액션 영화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영화의 제목인 엑시트는 탈출구를 의미하고요. 약간 티엠아이로 상당히 유명한 유튜버 세 분도 특별 출연하시는데 평소에 유튜브를 즐겨보시는 분들이라면 굉장히 반가울 것 같습니다.